마가복음 일 장 십팔 절 개역성경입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그러므로 그들은 곧 그 그물을 포기했다. 여기서 그들은 시몬과 안드레입니다. 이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었는지 명확한 증명, 명확하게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문목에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받았다는 것을 생각하면 자연스러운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물이란 단어는 두 단어가 합성된 단어인데 하나는 하나와 다른이라는 의미와 다른 하나는 하나는 던져지다라는 의미의 단어가 합해져서 이 그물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어요. 이를 합해서 생각하면 하나와 다른 것을 구별하여 선택하기 위함이며 다른 하나는 구별하여 과감히 버리기 위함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그물은 선택과 버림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그물 안에 들어온 것은 선택된 것이며 그물 밖으로 나간 것은 버려진 것이라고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러므로 그물을, 그물의 의미는 말씀을 듣는 사람은 그 선택을, 말씀에 빠져나간 사람은 버림을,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죠. 십육 절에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의 선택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면서, 아, 인간이 살면서 늘 문제 앞에 서는 것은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버릴 거냐는 거지요. 이 가치 기준이요. 이, 이, 이 부분을 세속적인 인간은, 우리 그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 세속에 사는 사람은 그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 밖에 있는 사람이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된 것에 대해서는 이 세속적인 사람을 그물 밖의 것이죠. 베드로와 안드레가 만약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그물 안에 있는 것을 선택했다면 평온하면서 안락한 가정에서 잘 살 수 있어도 웰빙하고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와 안드레는 평온하고 안락한 가정생활이 아니라 영원한 미래를 보장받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을 선택했습니다. 가까운 일생의 미래를 선택하지 않고 영원한 영생의 미래를 선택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육신의 삶으로 선택과 버림의 기준이 되는 그물을 버리고 영생의 기준이 되는 예수님을 따르는 선택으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한 것입니다. 이는 베드로와 안드레의 그물이 바뀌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도 문제 앞에 섰을 때 가까운 일생의 미래를 선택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영생의 미래를 선택하는 지식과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웰빙을 추구하는 세속적 그물을 버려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육체를 따르는 삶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혼의, 영혼이요, 영혼, 영혼의 영생을 향한 가치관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물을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그들은 그 자신과 같은 길에 함께 있었다. 그들은 제자들이고 자신은 예수님입니다. 그들이 그냥 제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육체적 삶을 유지하고 평, 지, 지탱하는 가치관의 기준인 그 그물을 선택과 버림의 기준이 되는 그물을 버리고 새로운 기준을 배우기 위해 예수님의 뒤를 따른 것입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의 모습도 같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고 주님의 자제가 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의 가치관이 자기 중심으로서의 아, 예. 이 땅에서의 삶의 가치관이 자기 중심으로서의 하나님 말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육체를 벗기 전 그 마음 중심이 바뀌어야 합니다. 죽기 전에 바뀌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자기 마음 중심이 바뀐 것은 자기가 확시, 확인할 수 있는데, 야, 자, 여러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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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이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확인할 수 있어요? 있는데 사실을 사실로 용답하면 아, 바뀐 거예요. 사탄이 심어둔 거짓을 쫓아내고 진실한 마음이 되었다면 그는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 뜻으로 바뀐 사람입니다. 그는 그물이 바뀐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십팔 절 제가 해석한 내용은요. 그러므로 그들은 곧 그 그물을 포기했다. 뭐예요? 옛사람의 그물을 포기한 가치관을 포기한 거죠. 그들은 그 자신과 같은 길에 함께 있다. 예수님과 같은 길에 있는 거죠. 그들은 아, 그 자신들의, 그들은 자신들의 그물을 포기하고 주님과 같은 길에 함께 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